자, 오늘 여러 가지 수열의 합 중에서 오늘 크게 세 가지 배울 건데, 첫 번째는 분수로 주어져 있는 수열의 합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리식으로 되어 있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금 특별한 군수열이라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배울 거예요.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분수꼴의 이제 수열의 합 한번 볼게. 자, 얘는 벌써 혹시 예측이 되듯이 너희가 배웠던 그 부분 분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a 곱하기 b분의 1이 있으면 부분 분수가 얘가 b-a분의 1 곱하기 a분의 1 빼기 b분의 1로 정리가 되지. 그지? 그러니까 얘의 목적은 분수, 곱셈으로 되어 있는 분수를 이렇게 뺄셈으로 분리해내는 게 목적인 거지. 그지? 자, 요거는 우리가 수학하에서 했기 때문에 공식 자체가 생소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렇게 부분분수 성질 이용해서 너희가 풀 때 연산 실수 안 하도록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었어. 그게 뭐였냐면 부분분수를 분리할 때 A랑 B 중에서 앞에 있는 거가 더 작은 값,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게 큰 값이어야 얘도 양수가 나오고 요거도 양수가 나올 거니까 그렇게 계산하는 게 좀 더 나았었던 거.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식이 있으면 그 식을 항상 큰 수, 그러니까 분모의 큰 수를 오른쪽에 적는 걸 습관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한번 볼게요. 자, 우선 밑에 적혀있는 1020번부터 보면, 자, 1020번 문제는 지금 숫자가 1과 2, 차이가 1 나고 여기도 차이가 1 나고 차이가 1 나. 그러면은 아시다시피 뭐 2-1분의 1로 이렇게 바꿔봐야 어차피 1이니까 1은 그냥 생략하고 볼게. 그러면은 쟤를 부분분수 이용해서 쭉 다 정리를 하는데, 그럼 앞에 곱하기를 생략하니까 1-2분의 1 나오고 그 다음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는 3분의 1 빼기 4분의 1 나오겠죠? 이렇게 쭉 쓰다 보면 아시다시피 가운데 있는 게 쓱 다 사라져. 그지? 그럼 맨 마지막에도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1분의 1이 있으니까 n분의 1까지가 다 사라지고 남는 게 이것과 이것이 되겠지. 그래서 얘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답을 쓰면 끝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1020번처럼 이렇게 부분분수 같은 것들은 규칙을 조금 더 빨리 찾으면 연산이 훨씬 더 빠르거든. 그래서 이제 너희가 식을 쓸 때 이제 앞으로 이렇게 가로줄처럼 쓰지 않고 세로줄처럼 쓰기로 약속할게. 자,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1 빼기 2분의 1 쓰고 그 다음에 2분의 1 쓰는데 2분의 1은 앞에 있는 숫자랑 겹쳐지니까 똑같은 숫자가 나오면 줄을 바꿔서 이렇게 써주도록 할게. 그럼 얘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빼기가 될 거고, 마지막에는 n분의 1 빼기 n 더하기 1분의 1. 자, 이거는 사실 숫자가 두 개씩밖에 없어서 꼭 저렇게 할 필요 없겠다 생각이 들지만 나중에 이렇게 하다 버릇하면 규칙으로 조금 더 문제를 빨리 풀 수 있거든.
자, 봐봐. 자, 결국에는 얘는 1과 뒤에 마이너스 n 더하기 1분의 1이 남는 건데 얘를 이제 너희가 뭐랑 뭐가 남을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을 1번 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을 2번 줄이라고 놓으면 첫 번째 줄에서 1번이 남으면 마지막 줄에는 당연히 2번이 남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줄이 두 개일 때 첫 번째 줄에 남는 그 수, 첫 번째 줄에서 지금 1번이 남아있으면 마지막 줄에는 1번을 제외한 나머지가 남는다는 거야. 자, 얘가 지금 두 개짜리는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제 네 개짜리가 나오게 되면 이게 조금 더 빠르다라는 게 느껴지거든. 한번 볼게요. 자, 그 옆에 1023번도 한번 볼게. 자, 1023번은 지금 숫자랑 숫자의 크기가 얼마인지 볼 텐데 k가 1부터 8까지 넣었을 때 더하는 거니까 이 식을 쭉 한번 나열해 보면 1 곱하기 3분의 1, 그 다음에 더하기 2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3 곱하기 5분의 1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자, 마지막 이제 k에다 8 넣으면 8 곱하기 10분의 1 이렇게 나올 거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숫자랑 숫자의 차이가 2가 나오니까 맨 앞에 2분의 1이 나오겠지. 부분분수 공식에 의해서. 자, 2분의 1 이렇게 킵해놓고 그 다음에 세로 줄로 쭉 이렇게 내려서 쓸 건데 첫 번째 1분의 1 빼기 3분의 1 있고 그 다음에 2분의 1 있지. 근데 2분의 1은 앞에 지금 숫자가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4개가 한 줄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요거 분수 분리할 때 3분의 1인데 3분의 1이 앞에 보이면 줄을 바꿔서 두 번째 줄에 쓰는 거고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일 거고 그럼 그 다음엔 뭐겠어? 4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패턴이 나오겠지. 자, 그러면은 지금 얘는 지금 줄이 4줄인 거야. 1번, 2번, 3번, 4번 줄 이렇게. 자, 이렇게 4개의 줄이면 지워지는 애들을 봤을 때 이렇게 지워지잖아. 그지? 그러면은 첫 번째 줄에서는 얘가 1번과 3번이 살아남았어. 그러면은 마지막에 쭉 계산하다 보면 당연히 얘는 2번하고 4번이 살아남을 거란 얘기야. 왜냐하면 이렇게 지워질 거니까. 그래서 다른 거 다 찾지 말고 요거 두 개만 찾으면 될 거다 이거야. 자, 그러면 2번에는 뭐가 남는 고 4번에는 뭐가 남는지 봤더니 4번부터 갈게요. 끝에. 그래서 4번은 맨 마지막에 여기서 나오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0분의 1이 있을 거고 얘가 마이너스 10분의 1이 있으면 앞에 8분의 1이었을 거고 그 다음에 그럼 2번 줄 제일 마지막에는 뭐겠어? 얘 같은 경우는 9분의 1 있겠지. 마이너스 9분의 1. 규칙에 의해서 얘가 하나 줄어드는 거니까 분모의 숫자가 이렇게. 자, 그래서 결론은 여기 있는 4개의 합이다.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 즉 얘를 계산하라 그러면 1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 마이너스 10분의 1 하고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앞에 2분의 1 있었어. 차이가 2니까 요거 계산하면 끝나는 거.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분수꼴에서 수열의 합은 부분 분수 이용해서 수열의 합을 구해줄 수 있다라는 거 첫 번째 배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형태 말고 무리식에서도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이제 무리수도 한번 볼게. 무리수 보면, 자, 무리수는 당연히 예측을 할 수 있겠듯이 얘는 유리화를 해줄 거야. 자, 근데 유리화를 하겠지만 당연히 얘가 만약에 1 플러스 루트 2분의 1이 있다면 얘를 루트 2 플러스 1분의 1로 바꿔서 유리화하는 게 낫지. 왜냐하면 요게 음수가 안 나오게끔 하려면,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한 친구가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해야, 이렇게 곱해야 이제 음수가 안 나오니까 부호에서 너희가 실수가 없을 거다. 자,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왼쪽 오른쪽 아예 바꿔놓고 시작을 하시면 1022번도 볼게요. 1022번 보시면 지인아 혹시 잘 연결이 안 되니? 뭔가 계속 끊기나 본데? 1022번도 분모를 다 이렇게 바꿔놓고 이렇게 다 바꿔놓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분자에 지금 다 2가 곱해져 있는 거, 2가 곱해져 있는 것은 바깥으로 꺼내고 나서 유리화 할게요. 그럼 어차피 유리화했을 때는 분모는 다 1이 되지. 그지? 그럼 1은 생략하고 2에 마찬가지 루트 2 마이너스 1인데 얘도 이렇게 쭉 내려서 쓸 거야. 세로로. 그 다음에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거기에 여기 루트 2랑 루트 2 똑같은 거 있으면 줄 바꿔서 쓴다고요. 자, 그래서 얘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그 다음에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이겠지? 그렇게 쭉 하다 보면 맨 마지막에는 루트 n 더하기 1 빼기 루트 n일 거니까 지워지는 애들 쓱 다 없애버리면 이제 이렇게 지워지지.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지금 1번 줄과 2번 줄을 봤을 때 1번 줄에서, 2번 줄에서 첫 번째 식의 첫 번째 줄에 2번이 남아있으니까 마지막 줄에는 1번이 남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루트 n 더하기 1 빼기 1. 요걸로 계산 끝나는 거. 수열의 합. 마찬가지 그 옆에 있는 1024번도 분수구 보시면 이제 뒤에 있는 숫자가 왼쪽에 있는 숫자보다 크니까 자리를 바꾸고 시작을 해. 그러니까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루트 k 더하기 3 플러스 루트 k 더하기 1분의 1로 놓고 시작하시고 시그마 넣기 전에 얘는 유리화부터 하는 게 좀 더 낫겠다. 자, 그럼 유리화하면 분모가 차이가 2니까 2가 남죠. 그 다음에 분자는 루트 k 더하기 3 빼기 루트 k 더하기 1. 따라서 이제 2분의 1 바깥으로 꺼내고 하나씩 다 집어넣으시면 k가 1일 때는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2 나오고 k가 2면 루트 5에 루트 3이 나오지. 똑같은 숫자 안 나오니까 한 번 더 쓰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k에다 3 넣으면 루트 6에 빼기 루트 4. 똑같은 숫자 나오면 줄 바꿔서 쓴다고요. 그 다음에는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5겠지. 이런 방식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지워지는 거 패턴 찾았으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 줄에서 2번과 4번이 남으면 마지막 줄에 1번과 3번이 남을 거다. 그치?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넣었던 10까지 넣으니까 맨 마지막에 10 넣었을 때 왼쪽 수면 루트 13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 전거 여기에는 9를 넣었을 때니까 루트 12가 될 거고. 그래서 지금 전체 계산하시면 2분의 1 있고 2분의 1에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그 다음 얘 2루트 3이지? 그 다음에 얘는 루트 13. 이거 같은 것끼리만 계산해서 정리해서 쓰면 끝나는 거. 뭐 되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지. 그래서 우선 부분분수랑 그 다음에 무리수 이렇게 적혀있는 애들, 이런 애들의 문제풀이는 그렇게 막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아. 이거는 비교적 할 만한 문제들이 나와서 그래서 우선 셀에 있는 문제를 조금 풀어보긴 할 건데 그거 하기 전에 한 문제만 해보고 나서 풀 시간 잠깐 줄게요. 요거 한 번만 확인하고 할게. 자, 지금은 요 예시 하나 풀고 쌤 두 문제 풀어볼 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주어져 있는 게 SN, 그러니까 수열의 합이 주어져 있어. SN. 근데 이 수열의 합의 특징 중에서 제 딱 보니까 생각나는 수열 있죠. SN이 2차식일 때 얘가 n에 대한 2차식. 근데 특별히 상수항이 0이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항상 1항부터 시작하는 등차 수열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1항부터 같은 규칙, 어이구, 미안. 1항부터 같은 규칙을 갖는 등차 수열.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2차항의 계수가 2분의 D였고 뒤에 뭐 이렇게 n항 이렇게 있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얘는 SN이 2n제곱 더하기 3n이니까 공차가 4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은 S1이랑 같으니까 5. 그러면 AN이 4n 더하기 1이 되지. 자, 일반항 이렇게 찾았으면 나와 있는 식의 합을 구할 때 그 식을 계산할 때 우린 부분분수 아마 쓸 것 같네. A1, A2, 그 다음에 A5, A6까지 합이니까 얘를 식으로 쓰면 이렇게 되겠네요. 만약에 K는 1에서 맨 마지막에 5까지 넣을 거고, 얘가 4n 더하기 1 곱하기 지금 얘가 A1, A2니까 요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얘가 n이면 얘는 n보다 1 큰 거거든. 그러니까 AN이 4n 더하기 1이니까 AN 더하기 1은 4n 더하기 5가 되죠. 맞나요? 그럼 지금 얘가 어머 K면 쏘리 이거 K로 쓸게. 그럼 얘가 4K 더하기 1, 4K 더하기 5 분의 1이지. 굳이 식을 쓴다면. 식을 쓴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식을 이렇게 쓰지 않고 그냥 계산하려면 여기다 하나씩 넣어서 숫자로 계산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얘를 이제 부분분수를 정리하면 시그마 k는 1에서 5까지 요거 먼저 부분분수 풀 거야. 근데 뒤에 있는 거랑 앞에 있는 거의 차이가 지금 4지. 그러면 얘는 4분의 1 앞으로 튀어나올 거고 그럼 나와 있는 게 4k 더하기 1분의 1 마이너스 4k 더하기 5분의 1. 그래서 얘를 1부터 5까지 하나씩 넣어서 계산하면 되죠. 계산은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 정도만 식 쓰고 끝낼게요. 자, 지금 요거랑 이제 같은 스타일의 문제가 우리 센에 1074번이 있어. 1074번하고 그 다음에 무리식 계산하는 거 하나 더 할게요. 1077번. 요거 두 문제 푸는데 한 5분 줄게. 얼른 풀어볼게요. 자, 지금 너희가 배우게 될 군수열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옛날 교과 과정에는 군수열이라고 해서 되게 다양한 문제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군수열이라는 말을 쓰진 않고 그냥 수열에서 너희가 뭐 일종의 규칙을 찾고 그 다음에 뭐 나와 있는 문제를 그냥 해결하는 능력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수열을 해결하는 능력을 보는 게 이제 여기 파트인데 군수열이라고 굳이 이 명칭을 알려주고 얘를 좀 이렇게 몇 가지 이렇게 용어를 설명은 해주긴 할 거거든. 근데 그거를 알면 너희가 풀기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서 좀 알려주려고 해. 자, 우선은 왼쪽에 있는 수열을 한번 볼게. 자, 왼쪽에 있는 수열을 보시면 얘가 어떤 규칙이 있는지를 찾아보시고 그 규칙에 똑같은 묶음을 괄호로 따로 묶어주면 돼. 예를 들어서 1분의 1, 분모가 1인 거는 하나밖에 없고 분모가 2인 것은 2개가 있고 분모가 3인 것은 3개가 있고 그럼 그 다음에 분모가 4인 것은 4개가 있고 그 다음에 5개가 있고 그러겠지. 자, 근데 분모가 2인 수들을 보니까 1, 2 오른쪽으로 갈수록 하나하나 하나씩 이렇게 커지는 숫자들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얘는 지금 묶음으로 표현했을 때 첫 번째 거 하나, 두 번째부터 네 번째 항까지가 또 하나의, 아 미안해. 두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가 하나의 묶음, 그 다음에 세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가 또 하나의 묶음일 거야. 자, 이런 묶음을 우리 각각 뭐라고 표현하냐면 얘를 1군, 2군, 3군 이렇게 표현을 할게. 그러니까 묶음, 첫 번째 묶음, 두 번째 묶음, 세 번째 묶음, 그것을 1군, 2군, 3군이라 표현을 하는 거고, 자, 이런 군수열을 너희가 푸는데 핵심은 가장 첫 번째 수, 그러니까 그 군을 대표하는 첫 번째 수가 어떻게 시작을 해서 어떤 패턴으로 가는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해. 자, 그래서 첫 번째 수들을 봤더니 얘는 첫 번째 수들의 특징이 분자는 다 1이다. 그리고 분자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하나씩 커지는 특징이 있고, 그 다음에 분모는 여기 있는 1과 2와 3이라는 게 이 군의 이름과 똑같구나라는 게 보여. 그치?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판단이 됐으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구하는 것은 14분의 8이 몇 항인지를 물어봐. 그럼 14분의 8이라는 건 당연히 몇 군에 있겠냐면 분모가 14니까 14군에 속할 거야. 그러면서 분자가 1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커지니까 그러니 14군에서 몇 번째 수냐면 여덟 번째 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14군에서 여덟 번째 수라는 걸 판단을 했으면 14군이 시작하기 전이면 1군부터 13군까지, 1군부터 13군까지 숫자가 몇 개인지를 찾을 거야. 얘가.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8을 더하면 얘가 몇 항인지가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은 1군부터 13군까지인데 1군의 숫자가 하나 있고 2군의 숫자가 2개, 3군의 숫자 3개. 그러면은 결국에 13군까지 합이면 얘지. 그지? 자, 그러면 1부터 13까지 합 구하는 공식 2분의 n, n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13 곱하기 14가 되겠죠. 따라서 약분하고 계산하면 91. 즉 13군까지 끝나면 91항까지가 있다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14군이 시작해서 여덟 번째 수라는 걸 알았으니까 91 더하기 8 해서 99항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스타일의 문제인데 얘가 몇 항인지 찾는 거라면 비교적 쉬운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문제처럼 반대로 얘가 몇 항을 구하시오. 얘가 조금 까다로워. 한번 볼게요. 자, 얘는 규칙이 분모가 보니까 1, 2, 1, 3, 2 뭐 이렇게 바뀌어요. 계속 바뀌는데 보니까 분자가 1, 1, 2, 1, 2, 3, 1, 2, 3, 4 이렇게 되는 규칙이라는 걸 판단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얘도 군을 나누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이렇게 1군, 2군, 3군, 4군 이런 식으로 나눠줄 수 있겠다. 그 다음에 각각의 군에서 첫 번째 숫자들이 뭔지 봤을 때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자, 그럼 얘도 이제 똑같죠? 분모에 있는 숫자가 결국에 군의 이름이랑 똑같은 거, 분모의 숫자가 군의 이름이랑 똑같은 거 판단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처음에 1부터 시작해서 얘도 계속 하나씩 커지는 특징이 있겠구나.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근데 분모는 점차적으로 작아진다. 이렇게 하나씩 작아지는 거. 자, 그럼 이제 70항을 구할 건데, 그럼 70항을 구하려면 얘가 1군에는 숫자가 하나가 있고 2군에는 숫자가 2개 있고 3군에는 숫자가 3개 있고, 자, 이렇게 더했을 때 결과적으로 몇 군까지 더해야 70에 가장 가까운지를 찾으면 돼. 70을 넘어가면 안 되겠고 70 전으로 끝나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얘가 만약에 n군까지 더한 거라고 치면 여기서부터 1부터 n까지의 자연수의 합이 2분의 n, n 더하기 1이지. 그럼 그게 70, 70 이하인 걸 찾으면 돼. 근데 얘는 풀어줄 때 얘를 막 전개해서 푸는 게 아니라 몇 번째 군인지를 찾는 거니까 얘를 전개한다고 막 인수분해가 되는 식이 아니거든. 그래서 얘는 이렇게 놓고 가장 가까운 숫자를 찾아내는 거야. 근데 아마도 12 곱하기 12가 144니까 얘가 12고 얘가 11일 때 하나 차이 나죠? 그랬을 때가 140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의 n일 거야. 그럼 얘는 n이 11. 그러니까 11군까지 더했을 때가 얼마가 되는가? 얘가 지금 항이 몇 번째 항이 되는가를 이제 찾아보면 돼. 그럼 이제 11군까지 더해지면 여기다가 이제 11을 넣어보는 거죠? 그죠? 여기다가 이제 n에다가 11을 넣어보면 2분의 11 곱하기 12. 그래서 66항. 그러니까 11군까지 끝내면 66항까지가 끝나는 거고, 그러면 이제 70항을 찾으려면 너희는 뭘 찾아야 되냐면 11군까지 했으니까 그럼 12군의 몇 번째 수냐면 네 번째 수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럼 12군의 네 번째 수인데 12군은 얼마부터 시작하냐면 12분의 1부터 시작하지. 그러면서 분모는 하나씩 줄어들고 분자는 하나씩 커지는 거. 따라서 얘가 9분의 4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이런 식으로 찾아주는 거야. 몇 번째, 이게 몇 번째 항이 뭐가 되는지 찾는 거. 자, 이런 패턴으로 찾는 게 이제 군수열인데, 이 군수열 같은 경우는 묶음을 찾고 그 묶음의 규칙을 자꾸 이렇게 찾아내는 연습을 좀 잘 해줘야 돼. 뭐. 그리고 만약에 답을 구하더라도 지금은 9분의 4가 나왔지만 얘가 예를 들어서 뭐 9분의 6이 나왔어. 그럼 얘는 몇 번째 수가 뭐 어떤 특징을 갖는지 나타내는 거니까 얘를 약분하지 않고 그냥 9분의 6으로 써야 돼. 만약에 9분의 6이 나왔다면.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제 군수열 문제 같은 패턴의 문제 하나만 확인해보고 넘어갈게요. 쎈 보시면 1082번 있거든? 그 1082번 이거랑 되게 비슷해. 한번 풀어볼게요. 푸는 시간 2분 줄게.